베드락 베타 프리뷰에서 Vibrant Visual과 해피가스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World를 생성하실 때 실행 기능에서 Vibrant Visual과 Drop to 2025를 활성화해 주셔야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Vibrant Visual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컴퓨터의 사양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700X에 5600 clock에 64기가 메모리, 32기가 dual 구성으로 하였고, 그래픽카드는 RTX 5080에 SSD SM850X, 해상도는 현재 4K 144Hz. 이 환경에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ibrant Visual 같은 경우에는 위와 같은 환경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Deferred Technical이라고 나와 있는데 preset의 성능 선호와 시각 선호가 이렇게 있는데, 성능 선호로 하시게 되면 제 시스템 자원을 덜 먹게 되는 것이죠. Quality가 떨어지는 대신에 시스템 자원을 덜 먹게 되는 것입니다. 성능 위주로 했을 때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다음 시각 선호로 바꾸겠습니다. 시스템 자원을 많이 먹는 대신에 품질 측면에서 더 좋아지게 되는 것이겠습니다. 시각 위주로 했을 때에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게 되면 시각 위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프레임이 꽤 잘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의 ray tracing을 사용했을 때보다 프레임이 훨씬 더 잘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래 ray tracing 키면 한 60, 80 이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은 피크 찍으면 거의 144Hz 꽉꽉 채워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네더로 넘어왔는데 네더에서는 제 퍼포먼스적인 측면에서는 매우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더에서는 Deferred Technical 기능을 끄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아무튼 영혼모래 골짜기 오시게 되면 말린가스트가 이렇게 있는데 맨손으로도 아주 잘 캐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린가스트를 확보하기 위해서 딱히 도구가 필요 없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물론 자연적으로 생성된 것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조합할 수도 있습니다. 가스트 눈물 8개의 뼈블록 하나로 말린가스트를 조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물을 공급해주면 20분 뒤에 말린가스트가 가스틀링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채굴을 하시게 되면 진행 정도가 초기화되기 때문에 그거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 자라는데 20분이 걸린다고 하는데 저는 편의상 명령어를 사용하여 가스틀링을 꺼냈습니다. 가스틀링 같은 경우에는 16블록 이내에는 플레이어나 비수생 수동몹이나 일부 중립몹들을 따라다니게 된다고 합니다. 눈덩이로 유혹할 수 있습니다.
20분이 지나면 해피가스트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 눈덩이로 성장을 촉진시킬 수가 있는데 아쉽게도 해피가스트는 번식을 시킬 수가 없다고 합니다. 눈덩이를 사용하지 않으면 성장하는데 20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다음같이 유리블록 2개에 양털 하나, 가죽 3개를 이용하여 하네스를 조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색깔의 양털을 사용하면 다른 색깔의 하네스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해피가스트에게 착용을 시키고 해피가스트를 탑승하고 조종시킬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해피가스트는 눈덩이로 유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탑승을 하였는데 해피가스트는 최대 4인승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인칭 view도 꽤 넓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플레이어가 탑승한 상태가 아니더라도 머리 위에 플레이어가 있는 것을 감지하게 되면 해피가스트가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아래를 바라본 상태에서 이동을 하시면 하강을 하게 되고 위를 바라본 상태에서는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속도 측면에서는 겉날개에 비하면 매우 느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죽이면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가스틀링 또한 죽여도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아무튼 서바이벌에서 건축하기 편해진 것은 사실입니다. Vibrant Visual 관련해서 엔더월드에서의 퍼포먼스를 확인하기 위해 엔더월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엔더월드에서는 굉장히 어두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좀 불안정한 것인지 좀 깜빡깜빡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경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습이고 밤에 야간 투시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다음과 같습니다. 야간 투시를 사용하고 있어도 네더에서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것은 어쩔 수가 없네요. 아무튼 자바에서도 Vibrant Visual이나 해피가스트는 나온다고 했으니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